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제가 복을 많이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저번에는 산신기도 하는 법 알려드렸지만 이번에는 늘상 우리가 있는 거 하는 행동 속에서 가장 좋은 게 뭐야? 이제 얼마 안 남았죠? 한식날, 사월 오일 한식날 여러분들이 산에 가잖아요. 성묘 가잖아요. 성묘 가서 잡초도 뽑고 풀도 뽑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 조상님한테 산에 가서 어떤 음식을 가져가면 내가 더 좋은 기운을 가져오고 우리 조상님들이 감동해서 나한테 복을 많이 줄 수 있는, 있는 음식이 어떤 것들을 챙겨가면 좋은지 제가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들 이거는 옛날부터 우리 이제 할머니가 제사상에 이제 꼭 놓는 걸 보면 엄마도 식혜를 꼭 담가서 놓으시더라고요. 근데 내가 물어봤어요. 식혜를 왜 놓냐고. 근데 조상님 전에는 이렇게 식혜를 놓으면 그 정성을 식혜를 내리고 하는 그 정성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 조상님들이 그 식혜는 고춧가루도 안 들어가서 맑잖아. 맑은 물에 띄워서 하는 거기 때문에 식혜를 올려놓으면 조상님들이 굉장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식혜를 한 잔을 요즘에 담궈서 우리가 갈 수는 없지만 요즘에 비락식혜 뭐 이런 거 팔잖아요. 그걸 사갖고 가서 따라 이렇게 그 병째 띵 놓지 말고 감흥을 하셔야 되니까 식혜를 밥그릇, 밥공기 같은 거 하나 가져가셔서 요즘에 쿠팡에 보니까 제사상 그 제기 이런 거 팔더만요. 이만 얼마던데, 예, 세트로 이만 얼마니까 그거 사갖고 삼만 원, 비싸야 삼만 원이더만요. 그래서 그거 가져가셔갖고 거기다가 제기상에다가 따라갖고 식혜를 한 잔 따라 드리시면 식혜는 조상님들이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한 가지. 첫 번째 식혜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분들은 밤대추는 뭐 굳이 생략해도 된다고 얘기하는데 저는 밤대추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밤대추는 자손을 상징하고 결혼식 하면 저라면 야, 푼, 자손 많이 낳아라 번창해라 하고서 밤대추 던져주잖아요. 그래서 밤대추는 자손을 상징하는 거기 때문에 자손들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는 밤대추를 꼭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제사상이니까 깐 밤이면 좋겠지. 깐 밤에 빨간 대추 가져가셔갖고 놓고, 그리고 두 번째는 밤대추. 저는 자손의 발복을 위해서는 밤대추가 좋고 재물을 또 늘어주게 하는 거니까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삼색 과일이에요. 근데 씨 없는 과일, 우리 바나나 같은 거 좋다고 바나나 가져가잖아요. 바나나 안 돼요. 씨 있는 과일을 가져가야 돼. 씨 없는 과일은 가져가면 안 돼요. 그래서 사과, 배는 기본이고 그리고 그냥 가장 기본이 사과, 배, 감이고, 사과, 배, 감이 없어. 오월달이 제삿날이야. 산에 가려고 해. 사월 한식날이 아니라. 그러면은 없어. 그럼 포도도 괜찮아요. 씨가 있는 과일을 가져가면 포도, 그 제철 과일 가져가시면 좋고, 사과, 배, 감이 제일 좋다고 봐요. 그러니까 씨 있는 과일, 이렇게 삼색 과일을 잘 하나씩이라도 정성 들여서 갖다 놓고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그게 또 복을 갖다 불러일으키죠. 그리고 포가 꼭 중요해요. 포하고 맑은 술, 이거 꼭 가져가시면, 이렇게만 차려 놓으시면, 이렇게만 차려 놓아도 진짜 신령님들이 감흥하시고 조상님들이 감흥하시고 좋아하시거든요. 근데 이 산에 가면 내 조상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옆에 또 다른 남의 집 조상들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어 우리 요번에 우리 엄마 아빠가 너무 좋아했던 음식이야. 그래갖고 고춧가루 막 안 돼. 이거 김치찌개 안 돼. 피자 이런 거 안 돼. 이렇게만 차려갖고 가져가시면 집안의 자손도 편안해지고 나한테도 제 산소만 갖다 왔는데도 어 대박 나고, 꿈에 갑자기 산소 갖다 왔는데 왜 로또 복권 맞는 사람들 보면 조상님들이 <laughs> 많이 알려주잖아요. 그런 일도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산소 가실 때 첫 번째 제가 얘기했죠. 식혜. 두 번째 밤대추, 세 번째 삼색과일, 네, 번, 네 번째 포하고 소주, 맑은 술, 정종도 좋아요. 맑은 술 가져가셔갖고 복 많이 받아오시고 그렇게만 잘 지내도 조상님한테 발원하는 건데, 요번에 한식날에는 우리 엄마한테만 해야지, 저 조상 꼴보기 싫으니까 안 해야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 두루두루 다 인사하셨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그 상, 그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도 다 상 따로따로 차려야 되나요? 아니요. 그냥 이렇게 차리셔갖고 인사하시고 나머지 분들은 포하고 술만 올려놔도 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렇게 해서 인사하시면 복 많이 받으실 것 같고요. 큰 복 받아갖고 오셔서 한식날 가셔서 대복 받아갖고 오셔서 어, 부자 되시기를 <laughs> 보경당이 기도하겠습니다. 대박 나세요. 감사드립니다.
먼 곳에 계시다고요? 전화 상담으로 고민을 해결해보세요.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사구일구 팔사사팔 공일공 사구일구 팔사사팔. 예약은 필수니 꼭 참고하세요.